<laughs> 그 뭔가 이 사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 덱.
แหมดู
응? <laughs> 방은 엄청 조그맙니다. 전에 이 전날에 묵었던 호텔의 한 3분의 1? 여기 바로 옆에 오토바이 빌리는 곳이 있어서 여기가 편할 것 같아서 그냥 잡았고, 여기는 뭐 인터넷에 따로 예약할 수 있는 곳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직접 전화해가지고 방 있냐고 물어보고 왔고, 여기 바로 옆에 또 버스 터미널이라서 이동이랑 뭐 편의시설이 조금 편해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하루에 350바트면 괜찮죠? 엘리베이터는 당연히 없고, 에어컨 있는 방은 350밧, 에어컨 없는 방은 250밧이라고 합니다. <laughs> 갑작스럽게 하루 더 있기로 해서 급하게 잡았습니다. 오늘 패션이 거의 눈사람. 밖에는 엄청 정겹습니다. 여기서 뭐 음식도 파네. 라나, 미라나. 티니 모터사이클 렌탈 르와 티니.
อ๋อรับค่ะแต่ว่าพี่ใหม่เขาไม่อยู่เขาไปสนามบิน
ไม่ได้
เขาไม่อยู่
러? 양라야.
มีอีกเหรอ
아, 여기 밖에서 보니까 엄청 낡았네요. 저희 묵는 호텔인데. <laughs>
อยากกินอันนี้
야낀 알라이?
นี่
미 알라이. 아. <laughs> 자, 거품카. 아이고, 결국엔 택시 타고 왔습니다. <laughs> 이것저것 여건이 안 돼가지고 보통 저희가 사원을 그렇게 많이 다니지는 않아요. 근데 여기까지 왔으니까 제일 유명한 사원이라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조금 큰 것 같네요. 사원이 엄청 덥고 이래가지고 잘 안 온 것도 있고, 날씨가 많이 풀렸다고 해도 낮에는 확실히 찌네요. 그래도. 아니 알라야지. 뭐 빨간 실을
อยู่ตรงไหนนะ
묶으시는데? 아니. 와, 안에 부처님 계시네.
아, 뭐야, 여기서부터 맨발로 신고 여기 들어가는 건가? ไม่ใช่ไปที่นี่ no?
ไม่ได้ ให้ออกอย่างเดียว
ไม่ได้? 어.
กางเกงสั้นไม่คุ้มค่ะ
알라.
กางเกง ผู้ชาย ป่า
뭐야? 아니, 이거 뭐야?
ไว้
아니라 해야지. 차에 몇 벨라이라며.
ก็ไม่รู้ว่าที่นี่เขาจะแบบเข้มมาก
ไม่เป็นไร 아니 하면 되지 뭐. 남자도 이거를 입어야 되는구나.
<laughs>
맞아? 이것도 짧은데? 아, 이게 백인가?
ไม่ใช่แต่ยังไงวะ
<laughs> 어떻게 입는지도 모르. 아니, 이렇고 이렇게잖아. 샤로 이렇게.
<laughs>
오케이.
เขาไม่ ให้ยืนนะ
들어. 이해날래.
ยืนแบบนี้ไม่ได้ต้อง
아, 러. 긴 바지 입었습니다. 긴 바지는 된다고 하네요. 여기서 서 있으면 안 된다고 하네요. 자세를 낮춰야 된다고. 아, 여기 스님 계시네. 스님 앉아 계시네. 네, 기도를 하는 게 아니고 사진을 찍고 있네. 여기 스님도 앉아 계시고. 아, 물 뿌려주시는구나. 아, 물 맞겠습니다. 아, 차가. 아, 여기서 뭐 금 같은 거 가져가서 뭐 하나 보네요. 아, 뭐 쓰네, 여기다가 글씨를. 마이 해날라인데? 여기 절마다 기도하는 방법이 조금씩 다른 건가? 여기로 이렇게 들어가네. 아, 여기 부처님이 엄청 많이 계시네, 여기.
ก็ยังไม่มีนะ
마이마할러. 아, 이게 다 뭐지? 아, 연도별로 있는 건가? 아, 여기 대장님.
อันนี้ 2560
성판 하러 역시? 아니, 아니.
ปี
아, 태국 연도로 있구나.
ยังไม่มี 2500
아, 여기까지 있고 여기도 태국에 살아도 사원을 진짜 몇 번 안 왔는데 여기 온 김에 한번 들려보네요. 또 여기는 연도별로 해가지고 해놨네요. 확실히 부처님의 나라, 불교의 나라. 안에는 잠가놨네. 더 오래된 불상이다.
โอ้โห อันนี้นี่แบบ
남마 부서져 있고 막 이러네. 아, 맞아. 이거 무슨 미얀마인가? 어디랑 전쟁할 때 다 머리를 베어놨다는 게 여기 다 있네요. 거기 아유타야 가면은 불상 머리만 이렇게 또 잘라놓은 그게 있잖아요. 여기는 다
โอ้โหนานมาก
아니 공격을 와가지고 머리만 다 잘라놨네. 이게 확실히 불교의 상징이다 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느낌을 받게 하네요. 확실히.
หลวงพ่อดำ
종류가 엄청 다양.
ไม่เหมือนกันไง
매만간 이 금박지를 이렇게 붙여놨네.
อันนี้ หลวง พ่อดำ
아니 설마? 와, 태국 어디에 백색 사원 이런 거 있지 않았나? 어디였지? 치앙마인가? 어디에 있다고 들었는데. 옷 갖다 놓고 한 바퀴 돌아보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크네요. 이 안쪽에도 뭐가 많고 야외에도 뭔가 볼 게 있다고 하네요. 뭐야? 나무 엄청 크네. 뭐지? 나무가 몇 겹으로 돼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지? 와, 뭐 큰 나무가 하나가 있고 줄기가 다 감싸는 느낌인데? 여긴 또 공간이 있네요. 와, 와, 용케 이렇게 잘 자랐네.
นี่ไงลูกปัดอยากพิกเจอร์ค่ะ
약픽처 똥이라고? 아, 여기는 뭔가 보존을 해놓은 느낌인데? 알아. <laughs> 아니, 보란 채말?
ว้าว สาธุชานานมา ก นี่ด้วย
남마? 아니, 도아이 난? 부다 도아이 난 러? 어로.
เก่าแบบ
아, 그 뭔가 이 그런 걸 보존해 놓은 느낌이 딱 나네요.
<laughs> 앉지 말라는 애요. 올라가지 말. 그냥 건들지를 못하게 해놨네. 빼다 참에? 그냥 갈 수 있는 거 맞나? 올라가지만 말라고 했으니까. 이거 뭐지? 오래돼서 이 구멍이 숭숭 뚫렸네요. 이런 재질로 만든 건가? 이 제주도의 그 현무암? 그런 건가? 이게 엄청 오래된 부처님이라고 하네요. 1, 2, 3, 3, 3, 3. 이렇게 가끔 오면 그래도 느낌이 있네요. 매일 여기저기 사원 가면은 보는 맛이 안 났는데 여기 또 오니까 잠깐 보기 괜찮네요. 사투. <laughs> 니살 메디 알라요? 오빠 두아이 사투 한 거야. 오빠 두아이 사투. 옆쪽으로 오니까 복권을 쭈루룩 파네요. 그래서 기도하고 당첨되게 해달라고 비는 사람이 엄청 많나 보네.
อยากซื้อไหม ดรีมไหม อยากกินอ่ะ
<laughs> 대추네, 대추. 대추를 파네.
กรุงเทพไม่มีใช่ไหม
<laughs> 아, 대추도 파는구나, 여기서. 옆으로 나오니까 여기 조그맣게 시장이 형성돼 있네요. 그래서 뭐 먹어도 되나? 앉는 데가 있으면, 저쪽에 앉는 데가 있다. 아니, 이거 나무가 다 이렇게 꼬아져 있네. 이 나무 종류가 따로 있나요? 이런 거? 여기 강 따라 쭉 걸어가면은 음식점 하나 있더라고요. 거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3시 50분인데 4시 반까지만 운영하는 가게입니다. <laughs> 아니, 디다. 여기 뭐지? 여기 무대가 있네요. 비둘기. 어휴, 어휴, 비둘기. 거의 뭐 눈앞에서 그냥 날아다니는데? 겁이 없어.
เป็นนกอันเนี้ยลูกไก่ไม่ชอบ
ใช่ คนเกาหลีไม่ชอบมาก
คนไทยอะไม่ชอบนกอันนี้ ใช่สกปรกก๋วยเตี๋ยวให้
สกปรกใช่ไหม
ทางซ้ายทางขวาร้านเดียวกันนะครับ
โอ้ยอยากกินแบบนี้อ่ะ ใช่
อยากกินเหรอ 타오 마이다인데? ใช่ไหม 아, 뭐야. 여기 이렇게 앉을 수 있네? <laughs> 여기 앞에 보시면은 나름 이렇게 강은 안 보이는데 경치는 볼 수 있습니다. 아니로, 아니 꼬띠아오? 꼬띠아오, 꼬띠아오? 쌈 꼬띠아오네. <laughs>
ชิมก่อน น้ำซุปดีมาก รู้เรื่องเหรอ
아니요.
อืม อันนี้ก็อร่อย
낀요.
นักศึกษาทำงานแขกดำ
인터뷰 하는데 인터뷰? NG 났어, NG. <laughs>
ตอนเด็กลูกปัดเคยรำเพลงนี้ด้วยนะสองนะเข้าใจไหมที่เขาจะรำอย่างเงี้ยเออตอนเด็กอะอร่อยไหม
여기는 버스 터미널이고요. 마지막에 묵었던 숙소에서 걸어서 2분 거리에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로뚜라는 미니밴 타고 피칫으로 이동할 건데 도시에 있는 게 아니라서 중간중간에 저희 여기서 내릴게요 이렇게 말하고 내리는 거랍니다. <laughs> 그래서 인당 150밧, 2명 300밧에 했고 한 1시간 정도 가는 것 같아요. 저희가 체크아웃하고 지금 12시 한 20분 됐는데 12시 반 차가 딱 있어서 운 좋게 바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버스가 아니고 따로 미니밴 찾아서 가는 건가? 어디 가는 거지? 아, 여기가 미니밴 그건가 보네. 따로 여기서 미니밴 타는 거구나. 여기서 잠깐 기다리면은
Now ticket.
티켓.
เออไป
아니, 이거 컴퓨터 있어서 오빠 타내야 돼.
ไม่กระเป๋าไปนะ
폰이보다 하이. 좁아서 저는 여기로 합니다. 다리가 삐져나와서 편안. 바로 출발해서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렸고. 하? 오케이. 와, 진짜 중간에 여기서 내린다고 소리쳐서 내리네요. <laughs> 뭐 딱히 정류장이 있는 게 아니고. 아니, 생각보다 중간에 계속 서고 다른 손님 받고 다시 출발하고 기다리다가 출발하고 이러니까 생각보다 오래 걸립니다. 그냥 차 타고 가면은 한 1시간 거리인데 지금 1시간 40분 정도 달려서 왔거든요. 예전에 여기 피칫 왔을 때 자주 왔던 주유소 겸 뭐 카페도 있고 편의점 있는 곳. รอน้องชายแม่เหรอ 카페?
ถ้าจะกินก็
스티니? 와, 이거 여기 비행기 타고 왔다 갔다 하기 너무 힘든데요? 이게 토탈 시간 합치면은 똑같은 것 같은데 아무래도 6시간씩. 뭐야, 이거 KFC가 생겼네.
ที่เพราะว่าพี่ทำไม่เสร็จไง
니우네. 와, 이거 여기 카페 아마존은 자주 왔었던 곳이긴 한데 그래도 분위기가 조금 바뀌었네요. 완전 새 건물이 들어왔어요. KFC가. 삼촌이 데리러 오신다고 하네요. 여기까지. 뭐냐 이거 완전 맞춘 것도 아니고. 참나. 여기서 비디오 촬영했던 악어 그대로 있네요. 아, 여기 완전 크리스마스다. 뭐야, 여기 직원인가? 그 산타복 입고 계셔. 정신없이 그래도 어떻게 피칫에 도착했네요. สวัสดีค่ะ
กินกาแฟกินอะไรไหม
선크란 옷을 입고 오셨어.
กลับบ้านก่อน
오케이. 저희는 먼저 가방 두고 다시 오토바이 타고 나오든가 할 것 같습니다. เหนื่อยใช่ไหมไม่ใช่1ชั่วโมง네 1ชั่วโมง40นาที
ก็ได้ไปพิโลกกันมาไง
ก็หนูนั่งเครื่องไปลงที่โลก
저희가 이번에는 집에서 안 머물고 따로 숙소를 잡아서 가려고 그랬는데 할머니가 집이 있는데 왜 그렇게 돈 써가면서 있냐, 여기 와서 자라.
พี่กบปะ ใช่ชื่อกบปะ ชื่อกบผู้หญิง อะ
머무를 수 있는 데가 뭐 호텔 아니면은 여기 와이파이 있는 집, 삼촌 집 이렇게 두 군데밖에 없어서 거기서 돈 쓰면서는 절대 자지 말라고 무조건 오라고 해서 여기로 다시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뭘 해야 될지는 다시 이제 집에 가서 재정비 좀 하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밖에도 뭐가 있구나. กินที่นี่หรือว่าไปร้านอาหาร 오빠?
อ๋อไป ร้านไหม ตั้งสบายเอ้ยอยากกินอ่ะ
ร้านอาหาร 오케이 오케이.
หนูเอาอันนี้
코코넛? 이게 뭐야? 물이 있는데? 뭔가 메콩강처럼 색깔이 그러네. 황토색. อยากกินอาหารอีสานใช่ไหม อาหารไทย <laughs> 네, 잠깐 앉아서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강 근처에서 빵도 하네.
อืมอืม
ลอย มี
อุ้ย มีกบด้วย อร่อยนะ
กิน좀
อ๋อ อร่อยไหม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 덱, 덱, 덱.
ดูแล้ว
응? <laughs>